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제 캠핑을 왔어요. 저희가 이제 빅토리아 데이라서 엄청 긴 long weekend이거든요. 캠핑장에 지금 도착을 했는데 이번엔 이박 삼일의 긴 캠핑입니다. 오늘의 campsite입니다. 따라 여기가 저희가 되게 여러 번 왔는데 그 이유가 여기가 campsite 바로 옆에 엄청 예쁜 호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호수가 보이는 view가 엄청 인기가 많아요. 으짜! 다행이다. 캠, 그 텐트 만들 때 비가 올까봐 걱정했는데. I need your help.
오늘 라쿤의 공격에 대비해야 해.
이렇게 물가 쪽까지 라쿤이 올까? 문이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앞에 바다가 있어서 너무 예뻐요. 역시 한번 해봐서 그런지 아주 빠르게 텐트 설치를 일단 완료하였습니다. 이렇게 의자 두 개가 완성되었습니다. 와, 딱이야. 지금 빵빵함이 살짝 아쉬워서 조금만 더 채우려고 해요. 지금 슬슬 비가 좀 많이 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서 짐들을 안으로 좀 옮기려고 하거든요.
아닌가?
뭔가 이쪽엔 짜란! 콜라랑 맥주랑 간단한 것들을 갖고 왔어요. 오늘 저녁은 삼겹살이기 때문에 고기도 챙겨왔습니다. 물침대! 오, 새다. 아, 오, 타버렸어. 어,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아.
이럴 때 전기담요가 있었더라면.
전기담요?
아까 가져오자 했었잖아 내가.
어.
깔았으면 지금 이 뜨뜻하게 밖은 바람이 숑숑 불어도 여기는 뜨끈하게 있을 수 있잖아.
그냥 좋긴 해. 저희가 이제 슬슬 저녁을 먹으려고 하는데 텐트가 지금 비가 오는데 저희는 타프가 따로 없어서 텐트, 오, 딱 그래, 이거 세워 놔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가?
오늘의 메뉴는 삼겹살인데 한번 구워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너무 배고파서 소스를 일단 먹고 있습니다. 잘라보자. 아쉽게 도마가 없으므로 고기 위에 두고 잘라야 돼. 종이가 <laughs> 잘리지 않기 위해. <laughs> 먹자.
자, 수고했어.
와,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차로 라면을 먹기 위해 사러 가서 라면을 끓일 물을 가져오겠습니다. 하하하. 하나, 둘. 하나에 물이 다 되었어. 맛있어.
어디까지 늘어나는 거예요?
얘 라쿤을 봤거든요? 그래서 핸드폰으로 찍어왔는데 바로 이 코앞에 라쿤이 다니고 있습니다. 저녁에는 정말 음식물 처리를 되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잠은 차에서 잘 예정입니다. 이렇게 하면 침실이 완성되었습니다. 됐어.
거기다가 키친타올 어디 갔죠?
풀었어.
<laughs> 어디 갔죠 키친타올?
풀었어. 와, 되게 아늑하다. 엄청 좋아. 오, 따뜻해.
좀 더 앞으로 가볼게요.
맨날 입던 목 늘어난 티도 안 입고 형이랑 형수님이랑 상관없이 내가 나오는 게 맞아요?
햇빛 쨍쨍. 점심으로 샌드위치를 사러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 Uh, can you please get a meat samba and then take out? Should we wait here or?
Uh, you can go inside or outside. We'll bring you the sandwich. Just make sure you keep your number.
Okay, thank you so much. 오. 짜란, 테이크아웃으로 샌드위치 두 개를 받았습니다. 지금 남편은 도너츠를 픽업하러 가서 빨리 먹고 싶어. 엄청 뚱뚱한 샌드위치예요. 와, 진짜 날씨가 오늘 너무 끝내줍니다.
와! Hi.
You got an ice
와, 맛있겠다.
특이한 걸로 샀어.
이제 식사를 하러 다시 캠핑 사이트로 돌아왔습니다. 우와, <gasps> 진짜 맛있겠다. 이게 미친가 보다. 오, 짠.
이게 제일
잘 먹겠습니다. 인기가 있는데 이유가 있었네. 와.
가지고 있죠.
무슨 도넛이야?
어, raspberry and sesame, 바닐라, 망고 라즈베리.
응. 오, 되게 특이하다. 아주 평화로운 포트코브인 것 같습니다. 콜라 한 잔을 입가심으로 하러 왔습니다. 따란! 저희 앞프롱크에는 아까 사놓은 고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콜라 한 잔. 콜라 오프너 씨?
응.
아! <laughs> 아, 진짜 닦으면 어떡해! 아! <laughs> 아, 진짜 완전 많이 닦으면 어떡해! 나 주머니 휴지 있단 말이야! 오른쪽 주머니에!
말을 해주지 그랬어. 자, 됐다.
고마워. 말려야겠다. 헤이. <laughs> 뭐 하는 거야?
발로팅.
이 아저씨, 이 아저씨가 다리도 짧아서 닿지도 않는 게. 오, 햇빛이 뜨고 있어. 오, 갑자기 햇빛이 떠. 와, 윤슬이 아주 예쁘게 반짝이고 있습니다. 벌레! 아, 진짜! 아, 제발!
몰라? 가져와.
갔어? 갔어? 나 몸이 없.
어, 아니다, 없어.
지금.
얘도 다 생명이야.
그러니까 딴, 딴, 딴 데에서 생명을 살아가라고. 왜 자꾸 찍으세요?
<laughs> 따라하지 마. 찢어. 사람들의 삶을 몰라.
나도 벌레 무서워.
거짓말하지 마.
너무 무서워. 벌레 무서워.
<laughs> 오빠는 벌레를 무서워하는 사람들의 기분을 알 수가 없잖아. 와, 좋다. 저희도 잠깐 쉬다가 내려가서 봐보려고 <laughs> 가보려고 하거든요. 물이 아까보다 좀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확실히.
등 뒤에서 자라는
오, 예쁘다. 와.
따개비 천국이네 여긴.
우리가 따개비 천국에 놀러 온 거지. 와. 그거 흔들의자였나?
아니? 그냥 내가 흔드는 거지.
<laughs> 아, 그래? 아, 갑자기 <laughs> 저녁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까 오빠가 둔 새 먹으라고 둔 빵을 먹고 있어요.
어, 내가 아까 둔 거 먹는다. <laughs>
와, 너무 귀엽다. 이 친구입니다. 응? 어? 아, 아, 어, 좀 가까이 오면 너무 무서운데? 어, 저로 간다.
저로 갔어.
안녕. 오늘의 저희 저녁은 아까 산 소고기 그리고 토마토를 구워 먹으려고 합니다. 와인도 하나 한 병 사왔어요. 두 개 같이 할까? 오.
짠.
예. 음. 오, good. 여기다. 음. 좋아요. <laughs> 살짝 구워보려고 합니다. 풀어볼까요? 오, 잘 익은 것 같은데?
Medium rare. 여기 medium.
오, 얘를 한번 같이 나눠 먹어보자. 음, 음, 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얘는 가로로 자를게. <laughs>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이것도 맛있어. 아, 고... 음, 너무 좋다. 음, 음. 이 차전은 오늘도 라면입니다. 어제는 열라면이었지만 오늘은 신라면을 준, 진라면 매운맛을 준비했어요. 짜란! 와! <gasps> 대박. 와. 으아! 와, 근데 오늘은 날씨도 좋고 진짜 너무 좋다.
힐링 진짜 그치.
응, 진짜. 맛있어. 아, 뜨거. <clears throat> 음. 이제 해가 조금 내려갔거든요. 그래서 오늘 밤에는 텐트를 미리 좀 철수를 해두고 남은 시간을 저녁을 즐기려고 합니다.
까만색 밴드 하나 있을 거야.
밴드 있어. 원래 하나 안 나왔나?
이제 해가 다 지고 슬슬 파란 하늘이 오고 있습니다. 어, 저 텐트가 다 그 내 가족 있는데 놀러 간 건가 봐. 아니면 예약한 사람은 이제 내일.
음.
이제 이렇게 모두 정리를 마치고 내일 비가 오기 전에 집에 가려고 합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핫! 불빛 때문에 잘 안 보이지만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봐요. 흑, 안녕. <laughs> 눈뽕. 안녕.